허준은 뼈대 있는 무관의 가문 출신으로 아버지 허론과 양반 가문 출신인 어머니 영광 김씨 사이에서 태어났다. 하지만 어머니의 신분이 정실이 아니었기에 그의 신분은 중인으로 규정되었고 이러한 신분은 무관보다 천하다고 여겨진 의관의 길을 택하는 데 작용하였다. 그럼에도 훌륭한 가문의 배경 덕에 허준은 어려서부터 경전, 역사, 의학에 관한 소양을 충실히 쌓을 수 있었다. 허준이 언제 어떻게 의학을 공부했으며 또 의관으로 나아갔는지를 일러주는 자료는 아직 보고되지 않았다. 관직으로 볼 때 허준의 장년 이후의 삶은 세 시기로 나뉜다. 첫째, 내의원 관직을 얻은 1571년부터 임진왜란이 발발한 1592년까지이다. 이 21년 동안 허준은 내에 대해로서 크게 이름을 얻기는 했지만 최고의 지위에 도달하지는 못했다. 1590년 선조 23 허준은 왕세자의 천연두를 치료한 공으로 당상관 정삼품의 품계를 받았다. 이 품계는 경국대전 이 규정한 서자 출신인 허준이 받을 수 있는 최고 관직인 정삼품의 한계를 깰 정도의 큰 상이었다. 둘째, 1592년 선조 25 임진왜란 이후 선조가 승하던 1608년 선조 41대까지이다. 허준이 선조의 의주 피난길에 동행하여 생사를 같이함으로써 그는 선조의 절대적인 신임을 얻었다. 1596년 선조 29 왕세자의 난치병을 고친 공으로 중인 신분에서 벗어나 양반 중 하나인 동반의 적을 올렸다. 1604년 선조 37에는 임진왜란 공신 책봉이 있었는데 허준은 호성공신 3등에 책정되는 한편 그는 본관인 양천의 읍포를 받아 양평군이 되었다. 이와 함께 품계도 승진하여 종일품 숭록대부에 올랐다. 1606년 선조 39 선조의 중원을 호전시킨 공으로 선조는 그에게 조선 최고의 품계인 정일품 보국숭록대부를 주고자 했으나 사간원 사헌부의 맹렬한 반대에 부딪혀 이는 실현되지 않았다. 셋째, 1608년 선조 40일부터 그가 죽던 해인 1615년 광해 7일까지